자, 2017년 동산고 문제고 지금 이게 앞뒤로 비슷한 문제가 있을 거예요. 비슷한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잘 못 푸시는 분들이 혹시 있을까 봐 굉장히 어렵거나 뭐 이런 문제는 아닙니다. X가 어떤 수의 거듭제곱꼴로 써 있고, 거듭제곱근이 아니라 지수꼴로 써 있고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일단 x는 2분의 2의 4분의 1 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4분의 1 제곱인데 저 개인적으로는 2의 4분의 1 제곱을 계속 쓰기가 귀찮아. 귀찮으니까 그냥 치환하는 방법이 좋지 않을까. 이걸 그냥 제가 small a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얘는 a의 마이너스 1제곱 되겠지? 자, 그럼 x가 이렇게 될 겁니다. 2분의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1제곱. 맞지? 자, 그럼 이 식에서 내가 먼저 해보고 싶은 건 근호 안에 x제곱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쟤를 먼저 처리해야겠지. X제곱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x제곱은 이거 제곱한 거니까 분모는 4고 앞에 거 제곱 2 곱하기 둘의 곱, 둘이 곱하면 1이죠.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 맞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x제곱 마이너스 1 합시다. 양변에 1을 빼볼게요. 양변에 1을 빼면 1은 4분의 4지. 자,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근호 안에 갇혀져 있는 애지. 근호 안에 갇혀져 있는 애. 그럼 근호 안에 갇혀져 있는 애를 밖으로 빼서 연산하려면 완전 제곱식이 되나 먼저 확인하셔야 되죠. 완전 제곱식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x제곱 아니야? 이게 x제곱이고, 그럼 이놈은 뭐의 제곱이다 라고 볼 수 있냐면 조금만 생각을 해보시면 2분의 이놈의 완전 제곱이지. 충분히 우리가 지수식에 연산해봤잖아. 이거 제곱하시면 정확히 요놈 나오죠. 자, 얘가 x제곱 마이너스 1인데 그럼 근호 바깥으로 나올 거야. 얘가 양수냐 음수냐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지금 a랑 a분의 1을 봤을 때 a가 더 크지. 그렇지 않아요? 제가 a를 뭐라고 잡았냐면 2의 4분의 1 제곱을 a라고 했잖아. 2의 4분의 1 제곱이면 1보다 큽니다. 그죠? 그럼 그놈 역수취한 게 더 작은 거 맞지? 이거 확실히 양수입니다. 양수니까 근호 바깥으로 나올 테고. 자, 그럼 이제 x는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고, 제가 2의 4분의 1 제곱을 a라고 쓰기로 했죠. 이게 x. 그 다음에 이거 근호 바깥으로 나오면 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자, 이놈의 8제곱이래. 자, 분모 똑같이 맞았죠. 그럼 이거 없어지고 얘네 두 번 근데 2로 나눴으니까 그냥 이거죠.
자, 근데 a가 뭐가 a냐? 제가 애초에 2의 4분의 1제곱 a라고 썼죠. 자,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답은 3번에 있는 4분의 1 나오겠네. 자, 이번 시험에 혹시 x가 약간 복잡한 지수식으로 주어지고 근호가 보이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게 연산이 안 된다면 문제를 안 냈겠지. 선생님이 무슨 환자도 아니고 8제곱을 하라고 내진 않았을 거 아닌가? 네. 잘 정리해 보시고, 네, 수고하셨습니다.